이천이십오년 삼월 십구일 오후 네 시 이십육 분 오늘의 시세입니다. 삼성전자 일 점 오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엘지에너지솔루션 일 점 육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현대자동차 일 점 칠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셀트리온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기아 영 점 칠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 점 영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네이버 영 점 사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케이비금융지주 일 점 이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삼성전자 일 점 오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삼성중공업 일 점 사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 삼 점 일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한화시스템 이 점 삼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한화오션 일 점 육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포스코디엑스 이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한국항공우주산업 사 점 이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한화솔루션 사 점 팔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에이치디현대인프라코어 이 점 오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다우존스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S&P500 일 점 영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코스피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니케이 이백이십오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뉴욕 주식시장 변동성 지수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국제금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더블유티아이 원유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비트코인 달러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달러 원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달러 엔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